고이 통계 첫 번째 시간. 자, 니네들은 통계는 총 네 시간으로 나눠져. 그리고 확률은 가람만 하면 돼. 가람만 확률은 하면 돼. 단 광남 중에서 문과는 확률 통계를 들어야 돼. 자, 그리고 광남은 언제나 언제나 그랬어. 언제나 언제나 숙제 아니 숙, 이 통계가 어디까지 나갔냐면 처음부터 끝까지 여기까지 나가고 그 다음에 기말고사 때 처음부터 끝까지가 범위였어. 알겠지? 그래서 처음부터 끝까지 다 범위니까 만약에 그 조건 법률부터 독립시행, 종속사건 이거 가람 애들이 할 때 아, 난 좀 들어야겠다 싶은 광남이 있으면 들어. 근데 내가 광남인데 문과다. 그러면 그냥 들어. 알았지? 자, 어쨌든 오늘은 통계의 첫 번째 시간이고, 자, 잘 들어봐. 야, 이제부터는 개념 설명이야. 쉬워. 되게 쉬워. 자, 봐, 봐, 날 봐. 있잖아. 첫 번째는 이산 확률 변수와 연속 확률 변수 같은 게 있어. 이산 확률 변수는 뚝뚝 떨어져 있는 게 이산 확률 변수야. 연속 확률 변수는 쭉 연결되어 있는 거야. 개수를 셀 수가 없어. 알겠어? 무슨 얘기인지? 자, 봐봐. 잘 봐. 연속 확률 변수의 하나에 된 얘는, 자, 시계의 초침. 내 시계의 초침이 열두 시부터 한 시 사이를 가리킬 확률을. 그치? 자, 즉 연결이 쭉 되어 있지. 이게 바로 연속 확률 변수야. 근데 이산 확률 변수는, 이산은 개수가 뚝뚝 떨어져 있어. 예를 들어서 주사위의 눈, 이산 확률 변수야. 개수를 셀 수 있잖아. 일, 그 다음에 이, 그 다음에 삼, 그 다음에 사, 그 다음에 오. 알겠지? 이런 것들이 연속 확률 변수, 아니, 이, 그 이산 확률 변수야. 알겠지? 자, 동전의 앞과 뒤, 이산 확률 변수다 라고 생각해주면 돼. 자, 그러면 개수를 셀 수 있는 게 이산이야. 알겠지? 자, 지금 받은 프린트에 유형 일 번을 봐. 유형 일 번. 다음 확률 변수 중 이산 확률 변수가 아닌 것은? 개수를 셀 수 없는 걸 물어보는 거야. 자, 어느 지역에 일 년 동안 내린 강수량을 개수를 셀 수 있냐? 자, 내린 강수량이 세 개다. 말 돼? 안 되지. 일 번은 이산 확률 변수가 아니야. 알았지? 이건 연속 확률 변수야. 알겠죠? 자, 근데 어느 동물원의 입장 개수, 개수를 셀 수 있지? 열 개의 동전을 던질 때 앞면이 나온 동전의 개수 셀 수 있지? 어느 축구 선수가 승부차기에서 슛을 넣은 횟수 셀 수 있지? 어느 학급의 삼십 명의 신발의 치수, 그것도 역시 마찬가지로 셀 수 있겠지. 그치? 자, 선생님 하는 말 이해돼? 이해됐지? 자, 너무 쉽지? 이게 유형 일 번에 대한 이야기야. 알겠지? 자, 근데 유형 이 번. 자, 봐. 그리고 그것을 확률로 표현해서, 야, 잘 들어봐. 이거 봐봐. 확률로 표현한 걸 바로 뭐라고 했냐면 확률 분포, 분포 함수 또는 확률 질량 함수 또는 확률 분포표라고 불러. 알았지? 자, 확률 분포표. 즉 확률 분포표라는 게 바로 뭐냐면, 여기 잘 봐. 이거 봐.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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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삼, 삼. 자, 이런 게 있어. 자, 그러면 얘를 확률 분포표로 표현하면 x가 일일 확률이, 확률을 p라고 써. p가 확률의 약자야. x가 일일 확률이 몇이야? 육분의 삼이지. 그치? x가 이일 확률은 육분의 일이야. x가 삼일 확률은 육분의 이야. 이걸 뭐라고 하느냐? x가 일인 건 여섯 개 중에 세 개 있다. 이인 건 여섯 개 중에 한 개 있다. 삼인 건 여섯 개 중에 두 개 있다. 자, 다시 십분의 삼이야. 어떤 것이 일어나는 확률이 십분의 삼이야. 그건 무슨 얘기일까? 열 개 중에 세 개 있다. 되게 쉽지. 그치? 자, 이걸 바로 뭐라고 부르냐면 확률 분포표라고 불러. 그리고 확률 분포표의 특징은 잘 봐. 이게 무슨 얘기야? 이가 나올 확률이야. 알겠지? 자, 내가 만약에 이렇게 물어봤어. P X가 삼이 나올 확률을 물어보는 거야. 삼이 나올 확률은 몇이야? 답은 육분의 이다. 이렇게 쓰면 돼. 알겠어? 무슨 얘기인지? 자, 그리고 확률 분포표의 특징은 잘 봐. 확률 분포표의 특징은 모든 계수의 합이 무조건 일이야. 알겠지? 자, 계수의 합이 당연히 일인 건 육분의 확률 자체가 육분의 육이면 일이지. 그치? 야, 잘 봐. 내가 손으로 이렇게 하나 가렸어. 그래도 이 손으로 가린 게 뭔지 알겠어? 모르겠어? 알겠지. 모든 확률의 합은 일이기 때문이야. 알겠어? 무슨 얘기인지? 그래서 하나가 미지수로 나오는 경우가 종종 있어. 되게 많이 나와. 자, 따라서 이제 확률 밀도 함수를 내가 확률 분포표를 그려줄게. 자, 잘 봐. x를 엑스 원이 나올 확률을 피 원, 엑스 투가 나올 확률을 피 투, 엑스 쓰리가 나올 확률을 피 쓰리, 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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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엑스엔이 나올 확률을 피엔이라고 할게. 그러면 첫 번째, 첫 번째 일 번. 그냥 무조건 알아야 되는 거. 일 번. 봐봐. 만약에 이렇게 질문했어. P X가 엑스알. 무슨 얘기야? X가 R일 확률이란 뜻이야. 이건 어떻게 구해? P, R을 구해주면 돼. 여기 써 있을 거야. 맞지? 자, 그다음 두 번째. 이거 봐. 모든 확률의 합은 몇일까? 시그마 i는 일부터 n까지 pi, 즉 피 원 더하기 피 투 더하기 점점점 피엔이 몇이야? 무조건 일이야. 자, 여기 이해 못하는 사람 없지? 너무 쉽잖아. 그치? 자, 그런데 만약에 평균을 구할게. 야, 이거 잘 봐. 니네 평균이 뭔지 모른다. 그런 사람 없잖아. 얘 평균 구해볼게. 자, 평균은 이렇게 구해주면 돼. 평균은 자, 약자로 이렇게 써. 자, x의 평균이라고 해서 E라고 써. 알았지? 자, 평균은 E라고 써. 알겠지? E. 자, 그러면 이건 뭐라고 읽어? x제곱의 평균. 알겠지? 자, 그러면 다이나! 이건 뭐, 무슨 말이야? 읽어봐. 어, 그렇지. 형준이의 평균. 알겠지? 형준이의 평균 몇 정도 될 거 아니? 뭐라는 거야? 어쨌든 형준이의 평균 뭐 이런 뜻이야. 알겠어? 무슨 얘기인지? 자, 익숙하지. <laughs> 자, 알았어. 자, 봐봐. 야, 그러면 그러면 이건 무슨 얘기야? 이엑스 마이너스 일의 평균 이라고 읽어주면 돼. 알겠지? 자, 그리고 분산이라는 게 있어. 분산. 분산은 퍼진 정도를 뜻하는 거야. 얼마큼 많이 확산되어 있는가. 그래서 분산의 약자는 V를 써. 이걸 분산이라고 해. 자, 분산의 왜 약자가 분 이거냐면 이렇게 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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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분산 이렇게 해서 분산의 약자를 V를 써. 알겠지? 단장에서 얘기하지 마. 알았지? 얘기를 해도 되는데 대신 내가 얘기했다고는 하지 마. 이거 창피하니까. 자, 어쨌든 브이엑스는 분산의 약자야. 자, 근데 예림아, 너 형준이가 누군지 아냐?
네. 네?
형준이가 누군지 알아?
쌤이요?
어? 형준이가 누군지 알아?
네?
형준이가 누군지 안다고?
쌤 아니에요?
어, 맞아. 자, 야, 근데 가끔 애들이 나한테 진짜 매년 그렇게 질문하는 애들이, 애들이 있다? 선생님, 선생님, 선생님 이름이 형준인 건 알겠는데 성이 뭐예요? 이렇게 질문하는 애들이 있어. 넌 내 성은 아니?
아니요.
진짜 모르는 애들도 있구나. 어, 그럴 수 있지. 너 내 이름은 알지? 형준이라는 거. 내 성은 아니?
아니요.
<laughs> 어떻게 이, 뭐 진짜 다인아, 너 내 성은 아니?
네. 네.
어, 그래. 자, 아, 내 성은 모른다고?
네.
내가 이 학원 원장인 건 아니? 자, 내가 이 학원 원장인 거 알아?
네.
내가 만든 것도 알지?
네.
어, 됐어 그럼. 자, 해보자. 자, 와, 되게 신기하다. 야, 내가 니네들한테 얘기했을 때 에이 거짓말, 그런 사람이 어디서 이렇게 생각을 했었던 사람이 있었을 거야. 진짜 있어. 정말. <laughs> 정말 있어. 그리고 애들 가르쳐보면 정말 별의별 애들 다 있어. 야, 내가 제일 처음에 학원을 했을 때 어디에다 했었냐면 여기 있잖아, 스타벅스. 스타벅스 제, 스타벅스 바로 옆에 있는 거 알지? 알지? 스타벅스. 스타벅스 제일 위에서 내가 수업을 했었거든? 근데 그때는 내가 이제 밤 늦게까지 내가 맨날 수업을 했단 말이야. 새벽 막 두 시까지도 하고 맨날 그랬어. 진짜. 옛날에는. 지금은 늙어서 내가 수업을 못 하는데 힘들었어. 늙고 병들어서 내가 못해. 내 나이가 한 육십 넘어서까지는 했는데 칠십 넘은 다음부터는 내가 그 다음부터 수업을 못 하겠더라고. 내가 나이 칠십 넘은 거 알고 있었니? 근데 어쨌든 내가 그때부터 못했어. 야, 근데 내가 거기 그 스타벅스 위에서 내가 수업할 때는 맨날 밤늦게 하니까 열 시 넘어서 하면 안 되잖아. 그래서 철문을 닫아놓고 수업을 했단 말이야. 진짜로. 그 방화문, 우리 여기 앞에 철문이 있잖아. 근데 거기도 방화문에 철문이 있어. 그래서 철문을 닫아놓고 이게 수업을 하고 있었거든. 그래서 이게 수업을 하다가 누가 오면 조용히 해, 조용히 해 막 이랬단 말이야. 근데 갑자기 거기 밖에서 똑똑똑 두들기면서 그러는 거야. 거기서 교육청입니다 이러는 거야.
그래갖고 애들이 다 일순간 다 조용했거든? 어? 그래서 다 조용했는데 갑자기 어떤 애가 벌떡 일어나더니 막 달려나가서 갑자기 그 문을 확 열어주는 거야. 그래서 애들이 다 같이 응? 다 같이 놀랬거든? 그리고 이제 와서 이제 벌점 먹고 이제 갔어. 그 다음에 이제 그 다음에 이제 애들이 왔을 때 내가 걔한테 물어봤어. 야, 근데 너는 왜 교육청입니다? 근데 바로 막 달려서 문을 열었어. 근데 뭐였더라? 자기는 똑똑똑 교촌입니다. <laughs> 내 교촌 치킨 시켜준 줄 알았대. <laughs> 그래갖고 달려가서 교촌입니다. 아싸. <laughs> 진짜로 그랬어. 진짜로. 교촌입니다. 정말 별의별 애들이 다 있어 정말. 자, 보자. 해볼게. 자, 형준이의 평균이야. 알겠지? 자, 그리고 x의 분산. 그럼 x의 분산. 나중에 내 성 알게 되면 알려줘. 알겠지? 어, 알게 되면 알려줘. 내 성 알게 되면 알려줘. 자, 이거 봐. x의 분, 물론 전혀 궁금하진 않겠지만 알게 될 때가 있어. 자, 이거 x의 분산. 이걸 분산이라고 해. 분산. 그리고 브이엑스라고 읽어. 그리고 표준 편차는 이렇게 돼지꼬리를 그려서 시그마라고 읽어. 시그마 x, x의 표준 편차. 이렇게 읽어. 알겠지? 시그마 x의 표준 편차. x의 표준 편차. 알겠지? 자, 그러면 그러면 이제 해볼게. 자, 그러면 얘네들의 평균을 구해볼게. 평균, 평균. 야, 평균은 어떻게 구하냐? 이렇게 구하면 돼. x의 평균. 야, 이거 평균 구해볼게. 그러면 일이 세 개 있지. 그리고 이가 한 개 있고 삼이 두 개 있지. 그리고 전체의 개수 육을 나눠준 거. 이걸 바로 평균이라고 한다. 이거 쉬워, 어려워? 그치? 이거 알지? 자, 그래서 그래서 얘는 이렇게 쓰면 돼. 평균은 어떻게 구한다? 이렇게. 그 얘기가 곧 무슨 얘기야? 얘는 일은 여섯 개 중에 세 개 있고 이는 여섯 개 중에 한 개 있고 삼은 여섯 개 중에 두 개 있다. 이렇게 써도 되는 거 아니야? 그치? 근데 얘가 뭘까? 이거야. 알겠지? 얘는 얘지. 얘는 얘지. 무슨 얘기인지 알겠어? 즉 확률을 곱하면 평균이 나온다. 알겠지? 확률을 곱하면 평균이 나온다. 자, 그러면 이제 평균 구해볼까? 자, 평균 구해볼게. 이의 x. x의 평균. 알았지? x의 평균. 자, x의 평균 구해볼게. 자, x의 평균은 자, x의 평균 이렇게 된다. 자, x의 평균 구하면 x의 평균은 어떻게 구해? 이거 파 이거 더하기 이거 파 이거 더하기 이거 파 이거 더하기 이거 파 이거. 즉 엑스 원 피 원 더하기 엑스 투 피 투 더하기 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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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엑스엔 피엔. 즉 시그마 i는 일부터 n까지 엑스아이 피아이. 이게 바로 평균이다. 겁나 쉽지? 즉 확률을 곱하면 평균이 나온다. 됐지? 확률을 곱하면 평균이 나온다. 자, 그러면 이제 분산도 구해볼게. 분산.
자, 분산은, 야, 분산 어떻게 구해? 야, 분산을 구해주는 방법은 재평평제 이렇게 해주면 돼. 자, 분산은 분산은 어떻게 구해? 재평평제. 제곱의 평균 마이너스 평균의 제곱. 알았지? 재평평제. 제곱의 평균 마이너스 평균의 제곱. 재평평제 이렇게 읽어주면 돼. 재평평제. 제곱의 평균 마이너스 평균의 제곱. 재평평제. 알았지? 제곱의 평균 마이너스 평균의 제곱. 또는 또는 편차 편차 제곱의 평균. 편차가 뭐냐면 평균과의 차이를 편차라고 불러. 어쨌든 분산 어떻게 구한다? 재평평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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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이거 분산 구해볼게. 잘 봐. 분산은 제곱 한 개, 세 개 있지. 이의 제곱 한 개, 한 개 있지. 삼의 제곱 한 개, 두 개 있지. 제곱의 평균 마이너스, 그래서 평균 구했지. 자, 평균 구해볼게. 그러면 육분의 삼 더하기 이 더하기 육이니까 육분의 몇이냐 이거? 어, 십일. 이게 평균이야. 평균의 제곱. 제곱의 평균 마이너스 평균의 제곱. 알겠어? 또는 편차. 편차가 몇이야? 일 마이너스 육분의 십일이 편차야. 알겠지? 편차 제곱한 게 세 개 있지? 이 마이너스 육분의 십일. 편차 제곱한 게 한 개 있지? 또 삼 마이너스 육분의 십일. 편차 제곱한 게 두 개 있지? 제곱의 평균. 이게 바로 분산이다. 알겠어? 무슨 얘기인지? 자, 다시 이제 해볼게. 봐봐. 그러면 분산 어떻게 구해? 라고 물어보면 이렇게 대답하면 돼. 재평평제. 제곱의 평균 마이너스 평균의 제곱 또는 편차 제곱의 평균. 자, 봐. 그럼 분산 어떻게 구해? 라고 하면 제곱의 평균 마이너스 평균의 제곱. 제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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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엑스아이, 제, 아이고 씨. 제곱의 평균. 제곱한 거에 확률 곱해주면 평균 나오지? 그치? 또 제곱 일의 제곱이 육분의 삼, 이의 제곱이 육분의 일, 삼의 제곱이 육분의 이. 그치? 제곱의 평균 마이너스 평균의 제곱. 이게 분산이야. 재평평제. 제곱의 평균 마이너스 평균의 제곱 또는 편차 제곱의 평균. 편차? 편차. 평균의 차이. 제곱의 평균. 이게 분산이야. 알겠지? 야, 이거 니네 중학교 때 배우니? 중학교 때 평균 구하고 분산 구해주는 거 배우지 않아? 배우지? 배우지? 분산 구하는 거 배웠지? <laughs> 얘 세림아 배웠지? 분산 구하는 거. 중학교 때.
안 배워?
모르겠네요.
예, 예, 나영아. 중학교 때 분산 구하는 거 배워, 안 배워? 배우지? 그리고 뭐, 그, 이거 있잖아. 산포도 그거 안 배워? 배우지? 그 중학교 때 배우잖아. 평균, 분산, 표준 편차. 자, 분산이 제곱의 평균 마이너스 평균의 제곱이고 얼마큼 많이 확산되어 있는지야. 알겠지? 얼마큼 많이 확산되어 있는지. 자, 그 다음 다섯 번째. 표준 편차는 루트 분산이야. 알겠지? 자, 그러면 니네들은 뭘 해야 되냐면 무조건 이렇게 표준 정규 분포표를 세워줘야 돼. 아니, 표준 정규 분포표가 아니지. 이렇게 그 확률 분포표를 세워줘야 돼. 알겠지? 자, 확률 분포표를 세워줘 볼게. 한번 세워주는 걸 보여줄게. 자, 잘 봐. 자, 만약에 내가 니네들한테 얘 통계를 진짜 좋아. 니네들이 맨날 나한테 통계 배우고 나면 제일 많이 하는 얘기가 제일 많이 하는 얘기가 이거라고 얘기했지. 나 통천, 통천, 확스, 확스 맨날 얘기한다고 얘기했지. 통천, 통천이 뭐야? 통계 천재, 통계 천재, 확스는 확률 쓰레기. 그래서 맨날 통천, 통계 천재, 확률 쓰레기. 그게 바로 니네들의 모습일 거야. 알겠지? 진짜 니네들 모습이 원래 그래. 자, 어쨌든 내가 보여줄게. 자, 잘 봐. 확률 질량함수 또는 확률 분포표를 한번 세워볼게. P. 야, 근데 나 조금 궁금한 게 있는데 여자애들도 욕을 하니? 다인아, 여자애들도 욕을 하니?
네.
하니? 안 하니? 여자애들은 욕 같은 거 안 하니?
해요.
어?
해요.
아, 여자애들 욕을 해? 예, 예. 여자애들 욕을 하니? 어, 여자애들 욕을 하는구나. 아, 내가, 아, 내가 진짜 남중남고 공대 군대 나와서 여자들을 본 적이 없어. 근데다가 그 유명한 모태솔로가 나잖아. 그래가지고 내가 모태솔로니까 여자들하고 말해본 적이 없어서 여자들이 욕을 하는 걸 잘 몰라. 진짜로. 그래갖고, 근데 남자애들이 욕을 진짜 많이 하더라고. 내가, 아, 내가 거의 지하철을 타지 않는데 어쩌다가 지하철을 한번 탄 적이 있어. 지하철을 탔는데 지하철을 탔는데 남자애들 세 명이서 얘기를 하는데 난 진짜 이게 무슨 얘기인가 되게 있잖아. 남자애들 세 명이 얘기하는데 야 씨발 내가 무슨 일이 있었는지 알아? 씨발 아우 존나 씨발 있잖아. 내가 지하철 탁 탔는데 씨발 그런데 갑자기 문이 탁 닫히는 거야 씨발. 그래갖고 내가 우산을 얘 팍 꼽았거든? 근데 딱 닫히는 거야. 그래서 씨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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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씨발. 어, 난 그래서 처음부터 그게 어? 이게 무슨 말이지? <laughs> 이게 무슨 말이지? 씨발 있잖아 씨발 씨발이 어디 그랬다 씨발 딱 걸리는 거야 씨발. 그래서 씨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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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씨발. 그리고 내가 엉? <laughs> 와, 뭔 욕을 진짜. 아, 나 진짜 그래서 아니 그러면 결론은 그냥 문이 닫혔다 그랬는데 내가 우산을 끼웠다 이게 끝인데 <laughs> 참나. 자, 이거 해볼게. 자, 잘 봐.
자, 얘는 무슨 얘기야? 엑스 일 확률은 케이엑스의 제곱이래. 근데 x의 일, 이, 삼, 사를 대입하자. 뭐 이런 얘기야. 그치? 대입하자. 그러면 이제 확률 분포표를 만들어 볼게. 그러면 일일 확률은 몇이야? K. 이일 확률은 사 케이. 삼일 확률은 구 케이. 그리고 사일 확률은 십육 케이. 그치? 그런데 첫 번째 뭐라고? 확률의 합은 일이다. 그럼 이걸 다 더해주면 십, 이십이니까 삼십 케이가 뭐다? 일이다. K는 뭐다? 삼십분의 일이다. 이렇게 봐주면 돼. 겁나 쉽지? 그치? 자, 만약에 확률을 구하래. 아니, 평균을 구하래. 그럼 이거 곱하기 이거 더하기 이거 곱하기 이거 더하기 이거 곱하기 이거 더하기 이거 곱하기 이거. 분산을 구하래. 제곱 곱하기 이거, 이거 제곱 곱하기 이거, 이거 제곱 곱하기 이거, 이거 제곱 곱하기 이거. 알겠지? 무슨 얘기인지? 됐지? 이렇게 해주면 돼. 자, 너무 쉽다 이거. 진짜 너무너무 쉽다. 자, 확률 분포표를 세워주면 돼. 자, 우리 너무 쉽지만 한번 해볼까 그래도? 해보자. 뭐 예를 들어서 한 우리 한 두 개 정도만 해보자. 아, 이거 너무 쉬워서 이거 진짜. 자, 봐. 천이십칠 번 유형 삼 번의 대표유형이랑 유형 사 번의 대표유형 풀어보자. 유형 삼 번, 유형 사 번의 대표유형 시작. 유형 삼 번, 유형 사 번의 대표유형.